그러면은 예전에 삼촌은 하룡이 형한테 들었는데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인가?
응, 응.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인가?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학교에서 자는 날이 있다며.
뭐 한, 한 달은 아니고 좀 짧아. 한, 그러니까 한 학군마다,
자는 날?
응, 학급마다 아이들이 가가지고 학교에서 잔다고 하더라.
응, 맞아. 남자애들 다 나요. 남자애들 다 나와서 그 음, 새벽에 한 두 명씩 쫓아서 한 전, 그 전지 들고 와서 경비서 플래시, 응, 그거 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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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지라면은 여기서는 랜턴 후레쉬라고, 북한에서는 전지라고 그러더라.
응.
응.
한
근데 학교를 왜 경비를 서?
거의 도둑질하거나 뭐 그렇게 해서,
도둑질을 계속.
아, 학교에 있는 물건 누가 훔쳐갈까 봐?
응,
네.
학교 학생들이 돌아가면서 학교에서 자는 거야?
응, 응,
네.
어, 응, 응.
근데 고급 중학교 올라가기랑 일 학년은 경비가 경비를 안 써요.
이, 삼 학년만?
이 학년 올라가기랑 그때부터 경비 써요.
아, 그때부터?
네.
그게 그러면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쓰는 거야?
응.
네.
한 학급씩 들어가니까
어, 그렇게? 한 학급에 몇 명 있었어?
한 우리는 한 사십팔 정도.
사십 아니면 삼십.
여기 한국이랑 비교하면 굉장히 많네.
응,
근데 삼촌도 어렸을 때는, 학교 다녔을 때는 한 반에 오십 몇 명씩 있었어. 되게 많지.
응,
응, 지금 많아봤자 뭐 삼십 명일 거 아니야.
응.
북한에서는 있는 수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한국에 보니까 없는 거, 뭐 그런 거 있어?
그거 있잖아. 김일성, 김정일.
김일성, 김정일, 그 뭐가 역사였어요.
어, 응. 아, 김일성과 김정일의 어떤 생애를,
응, 응,
네.
어, 생애를 니네들이 배우는 거야?
응,
네.
아,
응, 응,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건.
그게 중요하지.
네.
그 위대하신 김정숙 어머님은
응.
네.
그것도
그거 됐어.
있어요.
배워?
교과서 됐어.
네.
<laughs> 교과목이 가지 않아?
응.
위대하신,
김일성 선생님이
근데 소학교부터 뒤에 말이 다 달라요.
응.
아, 그래?
어린 시절 이야기 이래서
소학교는 어린 시절이고 그다음에 네.
어, 유년 시절,
저급중학교는 혁명활동, 고급중학교는 무슨 역사활동이더라.
어, 혁명활동. 음,
그, 그, 체력체력 그렇게 나가.
아, 그래?
근데 교과서가 엄청 두꺼워요.
니는 실제로 본 적 없지? 김일성이나 김, 김, 김일성은 아니겠다. 김, 김정일.
본 적 없지.
김정은은 더더욱 본 적 없고.
응,
네.
아. 학교가 컸어? 청룡이 다니는 지금 현재 여기 한국에 있는 학교보다 북한 학교 크기가 어때?
응. 응, 그보단 여기보단 좀 작아.
아, 여기보단 작아?
응,
교복도 있었어?
응. 항상 넥타이도 꼭 메고 다니고 약간 휘장 같은 거 휘장 달고 다니고 학교 갈 때마다 그 위, 온마을, 중간마을, 아랫마을 있거든.
음, 그 빨간색. 음, 음, 음,
그 항상 일곱 시 반쯤 되면 한 버스 정류장에 거기다 나와 모여.
음, 음,
그러면 한 위에 마을, 위에 마을대로 모여서 학교 줄 서서 가다 아침이다.
음, 음. 아니, 학교까지 줄을 서서 가야 돼? 그 마음대로 막 가는 게 아니라?
그리고 못 가 그러면. 그리고 아 단위원들이 그 애들 가는데 옆에 서면서 다 줄 나오는 거 다 단속하고
어, 어, 군인, 군대처럼 그렇게 학교를 가는 거야?
응, 노래 부르며 가 그랬어.
무슨 노래?
김일성 그런 거.
어, 찬양 노래?
음. 나 이 얘기는 또 처음 들었네. 학교로 이렇게 줄 서서 간다는 거?
그 갈 때도 그래. 집에 갈 때도 그래.
아, 그렇게 해서?
가다가 지네 집 오면 쭉 줄에서 빠지고.
우리는 안 그랬어, 그렇긴.
아, 니네는 안 그랬어?
네.
이게 지역마다 다른가 보다.
그 여름 되면, 아 겨울에도 그러긴 하는데 음, 점심에 이거 수업 끝나면 집 가기 전에 그 이거 깃발 같은 거 아니고 이렇게 이만한 거, 그 빨간 천으로 만든 거, 그거 휘두르면서 그 김일성 그 노래 부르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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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laughs>
그, 그 마을이 있어. 학교에서부터 윗마을까지 한 바퀴 돌아 거기로 노래 부르면서.
응. 아, 그래?
응. 엄청 엄청 힘들어.
그게 힘들겠네. 아이고, 금성이 졸리네. 우리 이제 자자. 금성아, 별 걱정하지 말고 자, 알았지?
네, 네, 네,
응? 내일 학교 삼촌이 태워다 줄 테니까.
네.
응. 금성이 잘 자. 인사해봐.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삼촌한테. 바이바이.
빠이빠이.
뾰로롱 해야지.
뾰로롱.
응. 청룡이도 인사해줘. 빨리 인사해줘.
안녕히 계세요.
그치?
뾰로롱.
내일 금성이 학교 가서 잘 생활할 수 있, 있겠죠? 저도 잘게요. 안녕. Good night. 뾰로롱.
뾰로롱.
다 같이 안녕.
안녕.
안녕. 지금 금성아, 우리 지금 이제 어디 가는 길이야?
네, 학교요.
학교?
네.
자, 어저께 잠 잘 잤어?
아니요, 어땠어요?
못 잤어?
네.
지금은 어때, 마음이?
음, 너무 졸려요.
아, 지금도 떨려?
네,
안녕.
응?
네.
금성이 학교 가는 게 신나지?
아니요?
학교 가면 신나는데 진짜 교실에 들어가자니까 좀 두려워요.
응. 응. 두려워? 어저께 말했잖아. 두려울 거 하나도 없다고.
선생님이 도와주겠지. 근데 그래도 좀 떨릴 것 같아.
응. 음, 선생님, 맞아. 선생님이 도와주실 거고, 만약에 힘들거나 어려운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얘기하면 돼.
네, 네.
알았지? 준성아, 금성이 형 오늘 학교 처음 가는 날이야.
응? 네.
그럼 준성이가 금성이 형한테 힘내게 응원 한번 해줘.
힘내.
응, 화이팅 해줘야지.
응, 고마워.
화이팅.
응. <laughs> 네, 화이팅! 자, 그럼 간다, 학교 우리.
네, 가요.
간다, 간다, 뿅!
응. 우리 금성이 오늘 학교 가서 잘 할 수 있도록, 어, 저도 응원해요.
나 봐봐. 간다, 간다, 뿅 간다.
그건 뭐야? 간다 간다 뿅 간다가?
그냥 빨리 간다.
음. 안녕.
간다, 간다, 뿅 간다. 아이.
어서 와. 타, 뒤에 타. 금성아, 어땠어?
네. 네.
어저께 잠 한숨도 못 잤잖아.
네.
어?
네.
그 네가 어저께 걱정했던 것만큼 뭐 힘들진 않았어?
아, 힘들진 않았어요. 네. 마지막에 자기소개했어요.
어, 소개했어?
네.
자기소개 어떻게 했어?
응, 그래서 안녕. 내 이름은 김금성이래.
어.
고향은 북한이야.
어, 그러니까 애들이 아무 말 안 해?
나는 열다섯. 아, 네.
그러니까 아무 말 안 한다는 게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받아들인 거 아니면 약간 놀래서 아무 말 안 한 거야?
어, 그래서 받아들여.
어, 그게 잘 받아들여?
네.
음, 선생님 만나보니까 어때?
좋아요.
좋아?
근데 이제 정례 시간에 뭐라 했는지 잘 못 들었어요.
어. 어.
그래서 말이 빠르고 다 기억 못했어요.
아, 선생님 뭐라고 하는지 못 들었어? 어.
뭐
음.
자가진단이고 그다음 수행평가 뭐.
어, 걱정 마. 선생님이 또 문자로 가정통신문 보내주시니까.
네.
어, 이제 내일은 학교 가는 거 두렵지 않고 잘, 오늘 잘 잘 수 있겠어? 어, 알았어. 우리 빨리 집에 가자.
네.
어, 나 일부러 금성이 어떤가 학교 첫 갔다 와서 어떤지 한번 보려고 이 삼촌이 기다리면서 이거 녹화, 녹화한 거였어. 금성이의 오늘 첫 등교 성, 그러니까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이야? 백 점 만점에.
한 칠십 점.
오, 그럼 잘했네. 오십 점 넘었으면.
네. 근데 가서 커피 흘렸어요.
어. 아, 피곤해가지고?
아, 앉아있는데 뭐 콧물 내는 것 같아서 했는데 하나 다 깠는데 하나 이게 또 묻었어요 지금 커피.
아, <laughs> 니 긴, 어. 긴장해서 그랬나 보다. 음. 그래, 우리 빨리 집에 가서 씻고 밥 먹자.
네.
우리 금성이 오늘 학교 잘 갔다 왔어요. 안녕. 뾰로롱? 뾰로롱 싫은 일이네?
응.
야, 이게 삼촌이 미는 거야.
저 싫어요, 뽀로로 형님.
한번 해보자. 뾰로롱 싫어?
네.
그 뾰로롱 대신 뭐 할 만한 거 해줘 봐봐.
그냥 뾰로롱 하자.
아, 그래.
<laughs>
<laughs>